이 작은 그늘 아래에서 말이다. 다음 날 아침, 밤사이 또 다녀갔나 보다. 사료 그릇이 많이 비워져 있다. 임신한 몸으로 이 험한 장마 속을 헤치고 또 다시 찾아왔다는 생각에 가슴이 먹먹해진다. 아침부터 불어대는 강한 바람. 스티로폼 그늘집이 날아가지 않을까 걱정돼. 지붕 위에 돌 하나를 더 올려둔다. 텅 빈 그릇엔 오늘도 어김없이 사료를 채운다. 이 작은 정성이 무사한 하루의 시작이 되기를 바라며. 하지만 며칠째 이어지는 기록적인 폭우. 밥그릇은 쉽게 지저분해지고 하루에 한 번은 꼭 닦는다. 무사히 건강하게 아이들을 품을 수 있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그늘집도 밥그릇도 정성껏 씻어낸다. 그리고 그날 오후 또 그릇은 말끔히 비워져 있다. 말 한마디 없이 살포시 다녀간 고마운 존재. 언젠가 얼굴을 볼 수 있길 바래본다.